시니어 쿠팡 이용하기. 안녕하세요, 시니어 여러분. 오늘은 시니어 세대가 쿠팡을 쉽고 편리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쿠팡, 왜 시니어에게 좋을까요? 쿠팡은 저렴한 가격, 빠른 배송, 편리한 환불 처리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해줍니다. 특히 최근 오 년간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세대의 쿠팡 사용량이 급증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쿠팡이 제공하는 다양한 물품과 빠른 배송이 액티브 시니어의 요구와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오십 대 후반의 한 사용자분은 쿠팡에 거의 모든 품목이 있고 가격도 저렴하며 배송이 빨라서 자주 이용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쿠팡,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? 쿠팡을 이용하기 위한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십사 세 이상, 스마트폰 또는 피씨, 본인 명의의 휴대폰, 그리고 이메일 주소만 있으면 됩니다. 사업자 회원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이 추가로 필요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바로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앱 설치하기. 가장 먼저 쿠팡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. 쿠팡 앱은 무료로 설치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설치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. 삼성 갤럭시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신다면 플레이스토어에서, 애플 아이폰을 사용하신다면 앱스토어에서 쿠팡을 검색하여 설치해주세요. 두 번째, 회원가입. 쿠팡 앱을 설치했다면 이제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. 앱을 실행하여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. 이미 가입하셨다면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로그인을 하셨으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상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원하는 상품을 검색창에 입력하거나 카테고리를 이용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. 쿠팡은 자동 검색 기능을 제공하여 키워드 검색으로도 쉽게 연결해줍니다.
다음으로 상품 선택 및 구매하기입니다. 원하는 상품을 찾으셨다면 상품을 선택하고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세요. 다음에는 배송지 정보 입력을 합니다. 배송받을 주소와 연락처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. 주소 오류 시 택배가 다른 곳으로 배송될 수 있으니 정확하게 입력해야 합니다. 다음으로 결제하기입니다. 신용카드, 계좌이체, 쿠페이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이용하여 결제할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싶다면 쿠팡 와우 회원에 가입하면 무료 배송, 할인 등 추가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쿠팡 앱에서 주문 취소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하니 걱정하지 마세요. 추가로 도움이 되는 정보입니다. 첫 번째, 디지털 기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시니어 분들을 위해 쿠팡 회원 가입 및 주문 방법을 쉽게 설명해주는 유튜브 강의도 많이 있으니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해지는 것이 쿠팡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시니어 여러분의 쿠팡 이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좀 더 유익한 영상 제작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